경상북도 문경시에 위치한 여객회사 구내식당. 음식물 쓰레기 수거업체의 갑작스러운 비용 인상 요구에 기존 비용 대비 일 점 오 배의 비용 인상 대신 제로스톤 업소용 음식물 처리기를 찾아주셨는데요. 매년 오르는 수거 비용 부담 없이 매달 고정 비용으로 연간 삼백육십만 원 절감, 사 년의 렌탈 기간 동안 총 천백사십만 원을 절감하실 수 있게 되었어요. 국물 분리 없이 넣기만 하면 바로바로 처리되는 간편한 사용 방법으로 매우 만족하시며 사용하고 계세요. 경상북도 상주의 한 여객회사에서도 위탁업체의 비용 인상 요구가 있었는데요. 제로스톤 업소용 음식물 처리기 티엘티 사십을 설치 후 매년 오르는 음식물 쓰레기 수거 비용 대신 매달 고정적인 렌탈료로 연간 백육십팔만 원 절감, 사 년의 렌탈 기간 동안 총 육백칠십이만 원의 비용을 절감하실 수 있었어요. 처리 비용 절감 효과에 냄새, 벌레, 세균 걱정 없이 위생적인 주방까지. 제로스톤 업소용 음식물 처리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주말에도 야간에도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.